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행복한 봄을 2024년도에 봄을 보내고 있고 정말 덕분에 잘 보내고 있고 날씨가 언제 좋아지나 언제 좋아지나 했는데 계속 3월 내내 너무너무 추워갖고 아 이게 뭐 지구온난화 얘기 때문에 이렇게 겨울도 길어지는 거고 또 여름도 길어지는 거고 이런 건가? 이제 또 더워지겠지? 바로 여름 되겠지? 하고 있었는데 정말 꿀 같은 한 얼마 안 가겠죠? 한 2주 정도 이렇게 날씨 좋을 것 같아서 그동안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하고 또 많이 놀러 다니시고 또 오는 길에 제가 좀 주저리 주저리 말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저기 오는 길에 또 릴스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릴스 보고 있는데 거기서 누구였지? 어떤 그 물리학자가 자기가 인생을 다시 살 수 있다면은 이렇게 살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위니 더 푸, 그 곰돌이 푸 아니에요. 그래서 곰돌이 푸 알고 있죠? 했더니 곰돌이 푸를 읽고 나서 느낀 게 이제 자기의 이런 목표나 자기의 이런 꿈을 쫓다 보니까 그 쫓는 거에만 너무 열중을 해서 그 쫓는 와중에 주변에서 나를 또 가치 있게 해줬던 사람들이나 그런 추억들을 너무 무시하고 산 것 같다. 그래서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은 세상을 enjoy 할 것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좀 일이나 이런 작업, 음악 작업하는 데 있어서 좀 나태해진 것 같아서 되게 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걸 보고 더 놀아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나 잘 살고 있는 거였구나. 주변에 친한 친구들이랑 자주 만나고 또 날씨 좋으니까 어디 놀러도 가고 하는 게 꼭 나태한 것만은 아니었구나. 오히려 잘 사는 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나 요즘 너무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아 또는 뭐 하는 게 맘대로 되지 않아 하더라도 그럴수록 더 enjoy 하시길 바라면서 더 놀고 <laughs> 더 즐기고 하는 게 더 좋은 인생일 수도 있다라는 시선을 한번 제시해 보면서 봄이 와도라는 노래 들려드리고 그러고 나서 한번 생각해 보죠. 내가 가는 길마다 예쁘게 피어있던 꽃들을 보며 참 많이 웃었고 참 많이 울었지. 마치 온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어. 그러다 내가 시들어갈 때면 그 꽃들은 온데간데 없었고 그저 내게 남아있던 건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줬지만 보지 못했던 너. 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 여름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가을이 오면 무너지지 않고 견뎌왔음에 감사하며 겨울엔 나를 지켜줬던 그대만을 내 맘에 새길 거야. 내가 주는 사랑은 그렇게 쉽게 없어지지 않기에 그 모진 말들과 이해하려는 노력 속에 나는 그렇게 너로 인해 숨을 쉰 거야. 이렇게 너는 나의 우주야. 지금처럼만 빛나는 거야. 더 커다란 기대보다는 그저 함께 있음에 감사하며 잊지 않는 거야. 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 여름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가을이 오면 무너지지 않고 견뎌왔음에 감사하며 겨울엔 나를 지켜줬던 그대만을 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 여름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가을이 오면 무너지지 않고 견뎌왔음에 감사하며 겨울엔 나를 지켜줬던 그대만을 내 맘에 새길 거야.